하나님 말씀 창세기 13장 10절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면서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비고비 때마다 선택을 하면서 삽니다. 어디 가서 살 것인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오늘은 무엇 할 것인가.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일상의 선택을 하고, 중요한 고비에서는 직장을 어디 갈 것인가, 어떤 여자한테 장가를 갈 것인가, 어떤 남자를 신랑으로 맞을 것인가, 아들, 딸은 장가를 누구한테 보낼까, 며느리를 누구를 드릴까, 딸은 누구한테 시집을 보낼까. 모든 일에 선택의 여지인데 큰 선택도 있고 작은 선택도 있습니다. 그 선택 안에서는 한 따라서 책임이 따릅니다. 내 혼자 선택해서 가면은 그 내 책임이 돼요. 그런데 이게 가정이 돼보고 하니까 나의 선택 하나가 온 가족을 움직여요. 그래서 그 선택을 내가 때로는 잘못했다 싶을 때는 가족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내가 왜 그때 그 선택을 해서 내 혼자 이 고생을 하나, 또 가족도 이 고생을 시키나, 이런 마음이 들곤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둘 다 각각 선택을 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뭐했다? 넉넉했다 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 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올여름에 야채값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왜 야채값이 높습니까? 비는 적게 오고 날씨는 너무 뜨거우니까 하우스 안의 온도가 한 50도 정도 올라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작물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니까 이 야채값이 천정부지로 뛰었어요. 근데 더운 게 낫습니까? 폭염에 시달리는 게 낫습니까? 태풍이 오는 게 낫습니까? 이 폭염 때문에 폭염에 맡겨서 태풍이 우리나라 땅을 안 왔어요. 일본을 몇 번 때린지 몰라요. 중국을 몇 번 때린지 몰라요. 그 강한 태풍들이 기후변화 때 얼마나 세진 태풍들이 중국을 같은 지역을 연달아 세 번을 때리니까 그 정말 난감한 문제거든요. 저는 더운 것도 싫고 사실 태풍도 싫은데, 근데 굳이 선택하라 한다면 더운 거는 그래도 그냥 버티면 되지 않습니까? 태풍은 남아보니까 정말 쌓아놨던 모든 것들을 다 앗아가더만요. 어쨌든 그 선택이라는 것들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각각 선택을 하는데 소알까지 물이 넉넉해서 농사하기 좋다, 양을 먹이기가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롯은 아브라함이 니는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할 테니까 네가 먼저 선택해라 하니까 물이 좋은 땅을 선택해서 그 땅을 취하여서 나갑니다. 그리고는 그 선택을 떠나서 요단 동쪽을 택하고 동으로 옮겨서 그들이 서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물면서 그 장막을 옮겨서 결국 어디까지 선택했냐? 소돔에까지 이르렀더라. 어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에까지 이르렀더라. 왜냐하면 소돔이 도시가 돼서 살기가 좋아 보였거든요. 물이 넉넉해서 아마 소돔에 옮기고 난 뒤에는 아브라함은 양떼를 치는 생활보다 유목 생활을 했던지, 밀을 재배하면서 농경 생활을 했던지 아마 업을 바꾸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도시에 맞는 생활을 하면서 그의 선택을 해나갑니다. 이게 눈에 보이기에는 더 좋은 선택같이 보입니다. 왜요? 물도 좋고, 그 다음 농사 짓기 좋고, 도시에 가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이렇게 저렇게 잘 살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 그게 롯의 선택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선택을 해버렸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게다가 아브라함의 마음속엔 깊은 상실감만 남았습니다. 믿었던 조카가 그렇게 할 줄 몰랐는데 이런 것도 있고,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올 때는 피부치라고는 마누라하고 롯밖에 없어요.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종이든지 뭐 그냥 그런 계약관계에 얽힌 사람들이고 거래처 사람들이고, 혈육관계는 아내와 롯밖에 조카밖에 없는데 그 조카가 그를 등지고 떠나버린 겁니다. 지독한 외로움과 앞으로 또 어떻게 되나 하는 그런 것과 이 땅에 또 뭐하며 살지라고 하는 그런 것, 그런 속에서 아브라함은 남아있습니다. 근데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뭐였더라? 죄인이었더라. 롯은 그의 선택한 것에 대해서 짊어져야 될 몫이 있었습니다. 죄인들의 땅에 선택해서 들어간 데 대해서 그가 짊어져야 될 몫이 있었습니다. 그 영혼들을 변화시키든지 아니면은 그 소돔의 죄악들 때문에 그의 가정이 타락하든지 그 위기들 속에서 롯은 지나가야만 됐고요. 아브라함은 홀로 양떼를 치면서 요단 서쪽에서 그렇게 외로운 시간들을 보내는 것을 선택해야 됐습니다. 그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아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었습니다. 소돔 땅을 선택해간 롯에게는 하나님의 아무런 언약이 주어지지 않는데 양보하고 나는 손해보는 사람인가 싶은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언약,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내 인생을 복으로 보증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복으로 약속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에 관해서 위대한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돈은 쫓아가면 점점 더 달아나 버리고 돈이 따라오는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돈이 따라오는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보다 더 좋은 것들을, 더 위대한 것들을 따라가고, 그리고 돈은 나를 따라오는.
오늘도 저 외동에 사는 최무선 분을 한번 만났었는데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런저런 카페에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분도 최씨더만. 그래서 저도 최씨 동네에 살다 보니까 이 동네 집안 사람들 얘기를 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30분 동안 얘기를 했어요. 임진왜란 때 의병장을 나서고 정유재란 때는 아무도 의병에 나서지 않았어요. 그리고 왜정치하가 되었을 때는 그때 나라가 빼앗기고 전국의 시세를 좀 아는 부자들이나 세도가들은 전부 다 일본에 줄댈 때입니다. 근데 이 내남면 최씨 집안에서 독립자금을 댔잖아요. 예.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그분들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 세상을 살아보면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을 추구해 가가고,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붙여주시고 돈을 붙여주시고. 할렐루야. 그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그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보다 무조건 돈만 쳐다봅니다. 그런 사람들은 돈을 벌어도 수전노가 되기 쉬워요. 그런데요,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추구해서 믿음의 선택을 하고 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돈을 붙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선택한 롯의 가정에 언약을 준 게 아니고 오늘 그것을 모두 양보해버리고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데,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할렐루야. 영원히 이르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 아브라함 자손이 없어요. 자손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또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어서 마지막 최후의 희망은 롯이에요. 저놈 저거 내 자식 삼아서, 예, 그거 이제 조카니까 그거를 내 자식 삼아서 내 모든 유산을 그 하나님의 의무를 안 주면은 저한테 줘야지 하는 게 롯입니다. 근데 믿었던 조카 롯이 그를 떠나버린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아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 받고서 그 땅을 이렇게도 가보고 이렇게도 가보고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습니까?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너 이 내난 땅을 너에게 주리니 너 저 박달에도 가보고 너 저 노국에도 가보고 다 가보아라. 에이, 발 푸고만은 <laughs> 어떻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다음날 아마 그렇게 걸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 약간의 반신반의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걸 줄까? 정말 내게 자식을 줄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받으면요, 하나님의 약속은 때로는 그냥 천둥치듯이 꽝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냥 너무너무 놀라운 권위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탁 주어질 때는요, 받는 순간에 믿음이 확 올라옵니다. 성령님이 임재와 함께. 때로는요, 그 약속이 샘의 음성처럼 들려질 때는 그 약속을 받아도 정말 이게 될까? 정말 이게 될까? 우리는 그 헷갈리는 시간을 지나가요. 그 뒤로도 약속이 성취되는 데까지는 상당한 과정을 지나가거든요. 예? 여러분 혹시나 옛날에 어디 그 부흥회 가서 누가 좋은 예언을 받아본 적 있습니까? 예? 기독교의 예언 사역들을 어떤 사람은 자꾸 점쟁이처럼 생각해요. 동쪽으로 몇 보, 서쪽으로 몇 보, 좌로 한 보, 뒤로 한 보 하면은 7월달에 기인을 만나고 <laughs> 그 점쟁이들 얘기고, 기독교 신앙에서 예언은 믿음의 과정을 지나가게 됩니다. 믿음의 과정을 지나가면서 성취가 되기도 하고 미루어지기도 하고 폐하여지기도 하고 더 약속보다 더 좋은 것을 줄 수도 있고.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분은 그 약속하신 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믿음의 과정을 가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믿음의 그 과정을 지나가지 않으면 약속은 뻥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지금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그 땅을 주겠다. 너희 자손들을 티끌같이 많게 하겠다. 그 약속을 했는데 그 다음날 하나님이 약속에 대해 확정을 주고 너 그거 믿음으로 취하라는 뜻으로 그 땅을 종으로 행으로 한번 달려봐라.
예? 창세기 15장에 가면은 자손을 많이 주겠다. 너 하늘의 별 한번 세어봐라 하면서 아브라함 눈으로 믿음으로 선택하게 한 번 더 요구하십니다. 이 믿음의 과정을 지나가야 되는데요. 그것 하고 또 이렇게 하고, 근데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가 아브라함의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는 때가 언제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갔다가 그리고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아브라함 이후로 4대가 지나고 난 뒤에 그 땅을 주시기 시작했어요. 아브라함에게 땅에 티끌같이 되겠다 했는데 아브라함에게는요, 믿음으로 낳은 이삭과 그 다음 육신으로 낳은 이스마엘과 후처 그들의 사이에 낳은 아들 여럿 해가지고 총 7남매 8남매 정도입니다. 티끌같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고백하는 저 같은 사람 포함해서 티끌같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고백하면서 우리 믿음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그런 말씀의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근데 이 아브라함에게는 약속이 주어졌고 롯에게는 약속이 아니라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를 책임져야 됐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우리가 선택한 것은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무엇으로 인생을 결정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삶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믿음으로 선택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으로 응답하시고 그 약속을 가는 성취해 가는데 상당한 과정을 지나가게 되지만 그 과정도 하나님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지나가게 하시고 도우시고 끌어서 반드시 그것을 이루어내십니다. 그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김미진 간사의 강의를 참 좋아해요. 가끔씩 들어요. 몇 번이나 듣고도 또 듣고 또 듣는데요. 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이렇게 설레요. 그분이 그럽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더라. 자기가 살아보니까. 사람들은 성령의 도우심 안에 믿음으로 살면 박수칠 일만 생기고 좋은 일만 생기고 같지만은 사실은 그렇지 않고 순간순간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져야 되고. 그런데 그분이 그래요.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그 믿음 안에서 선택하는 데 대해서 고비고비마다 지나가야 될 몫이 있고 지나가야 될 넘어가야 될 산들이 있고 극복해야 될 어려움들이 있고 한데 그분이 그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보다 더 좋은 생은 나는 못 봤다 이럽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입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했고 아브라함은 말씀 안에서 선택하고, 그리고 그 선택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의 선택이라고 하시고 그 믿음의 선택에 대해서 약속을 삼아주시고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죽고 난 뒤에도 세대와 세대를 넘어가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옛날에 대우전자 지금 사라지지 않습니까? 대우전자에서 삼성을 따라잡겠다고 그때 가전제품 세탁기, 냉장고 막 내놓으면서 그분들 땡크주의라는 걸 외쳤습니다. 땡크주의. 땡크 튼튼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때 광고 카피라이터가 이랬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예, 튼튼한 거 자기들은 삼성보다 브랜드는 약하지 모르지만은 튼튼하게 만들었고 10년 갑니다. 그 자랑했어요. 이게 대우전자가 삼성을 따라잡겠다고 내온 전략이었습니다. 근데 그 광고가 머리 인상에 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선택합니다. 짧게는 오늘 뭐 먹을까? 오늘 뭐 할까? 어디 놀러 갈까? 오늘 시간 어떻게 보낼까? 작은 선택부터 해서요. 고비고비마다 중요한 선택들도 해나갑니다. 근데 그 선택이 우리의 영혼을 좌우합니다. 10년을 좌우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영혼을 좌우하고요. 우리가 오늘 선택한 것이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언약의 약속으로 그렇게 주어질 수 있는 겁니다. 롯은 그가 선택한 소돔 땅을 선택한 대가들을 지불해야 됐는데요. 그의 아내는 소돔 고모라 멸망을 당할 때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 되었습니다. 두 딸이 있었는데요. 그 두 딸은 소돔 고모라에서 정혼한 남자가 있었는데 못 데리고 나왔습니다. 못 데리고 나와가지고는 그 도망을 나와서 굴 속에 있는데 다시 그들이 걸어서 아브라함한테 오면은 거기 아브라함 밑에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장가 갈 때 있고 시집 갈 때도 있고 인생 새롭게 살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굴 속에서 아버지 술을 먹이고는요. 하룻밤은 큰딸이 동침하고 그 다음 날은 둘째 딸이 동침하고 아버지와 딸 사이에서 모압과 암몬을 낳아서 새로운 종족을 만들어가는 그런 가정의 계보가 그렇게 흘러가는, 그게 롯의 선택의 가지로 계속 계속 그렇게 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가 믿음의 선택을 하면 그 믿음의 선택 안에서 때로는 우리는 그 선택에 따른 짊어져야 될 몫도 있고요, 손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선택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이루어진 선택들은 그분이 이루어 가시고 그분이 풀어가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됩니다. 눈앞에 있는 것으로 순간의 이득으로 선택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기준 삼아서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가치를 위해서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선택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찬양 하나 할까요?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널 보호하시네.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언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선택을 해나가고 믿음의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와 날마다 새로운 언약들을 맺어가십니다. 그 언약이 홍수표 같이 보이지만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세요. 이 나라가 1907년에 회개하고 막 그럴 때 나라는 뺏겼고요. 그때 교회에서 애국가 지었는데요. 그 애국가는 천부여 의지없어 곡조에 지었습니다. 그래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 곡조예요. 교회에서 부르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외치는 것이 다 마땅할지 몰라요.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애국가 따라 부른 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찬송으로 부르는 애국가를 따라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동양 어느 나라에 자기 나라 국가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고 하는 가사가 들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도 나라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아니고 조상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나라를 짊어지고 나가세 이것도 아니고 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고 합니까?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임금도 변질해가 일본 공작집이 받아버리고 고관 대신들도 다 변질해가 매국노 돼버리고 믿을 놈 하나 없고요. 그럴 때 하나님밖에 믿을 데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안 믿는 사람들도 교회에서 부르는 찬송가 가사를 그냥 따라하면서 이게 우리나라의 애국가가 됐습니다. 근데 참 희한하죠. 아무도 그들 보지 않고 미국이 조미 통상조약이라고 해서 조선과 미국은 동맹관계를 맺었고 서로 어려움이 닥치면 서로 도운다 했습니다. 그래놓고요, 일본하고 밀약해가 가스라테프타 조약해가 미국은 필리핀을 먹고 일본은 조선을 먹도록 서로 그냥 밀약을 맺었습니다. 세상에 믿을 놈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 민족과 기도하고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 우리와 언약관계를 맺어주셨고, 할렐루야. 언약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잠깐만 여러분, 제발 좀 하나님이 보호해 주세요. 그 간절함이 담긴 이 찬송가를 받아주셔서 하나님은 이 민족을 이만큼 살게 도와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가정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내 인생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자녀들 만세. 오늘 우리가 믿음의 선택을 할 때 언약의 가문이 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축복입니다. 그 복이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언약의 백성 삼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라 안팎의 여러 위기들과 교회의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 내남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음을 선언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교회를 세울 때에 이 동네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기를 소망하는 그 소망 안에서 땅을 드리고 헌신을 하고 희생을 하고 핍박을 견디면서 교회를 짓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주님, 이 언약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택들에 대해서 갚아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의 선택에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선택에도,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선택에도 하나님이 갚아주셔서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만대가 복받는 역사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